미국 주식 도전 한 달 만에 백삼십삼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한 백곰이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미국 주식 도전 한 달 만에 삼만 삼천 달러로 사만 사천 달러를 만들며 백삼십삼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한 백곰이가 여러분과 함께 미국 주식 도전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 한국 증시의 판이 달라집니다. 최근 한국 증시는 단순한 하루가 아닙니다. 무려 십칠 개월간 멈춰있던 공매도 제도가 다시 전면 재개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긴장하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은 전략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공매도 재개는 시장에 어떤 파장을 가져올까요? 단기 충격일까요? 장기적 기회일까요?
혈통 전투민족의 마지막 생존자, 백 퍼센트 고집불통 대결을 걷는 삶의 개척자.
안녕하세요. 제이제이 파트너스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백곰이입니다. 오늘 콘텐츠에서는 공매도의 본질, 현재 시장 상황, 향후 주가 흐름에 대한 해석까지 모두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반드시 주의 깊게 봐야 할 종목 구조와 수급 방향성도 함께 분석합니다. 공매도는 주식을 실제로 보유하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빌려서 매도하고 나중에 주가가 하락했을 때 다시 매입해 되갚는 거래 방식입니다. 이론상으로는 어, 주가의 거품을 제거하고 시장 가격을 효율화시킨다고 하지만 현실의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언제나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공매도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으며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오명을 남겼고 결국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전면 금지라는 초강수까지 두게 되었습니다. 이번 재개를 위해 금융당국은 공매도 전산감시 시스템을 구축하고 개인과 기관의 담보 비율과 상환 기간을 동일하게 조정하는 등 제도적 형평성을 맞췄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스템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경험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불안과 회의가 남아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공매도 재개 시점에서는 위험에 노출된 종목들이 뚜렷합니다. 최근 급등했던 종목이나 대차 잔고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종목, 고평가 구간에 진입한 성장주는 단기 공매도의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차전지 소재주나 바이오 대형주는 여전히 불안정한 위치에 있습니다. 반면 실적 기반이 탄탄하고 저평가된 종목군, 예를 들면 반도체 대형주나 낙폭과대 소비주는 외려 수급 개선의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이번 재개가 한국 시장의 글로벌 기준 회복이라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 리스크와 지난 수년간의 규제 불신은 여전히 부담입니다. 실제로 최근 원화 환율은 천사백칠십 원을 넘으며 환차손 우려가 커지고 있고 외국인이 선호하는 안정적이고 구조적인 성장 테마 외에는 자금 유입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공매도 재개는 약자의 공포가 아니라 판을 읽는 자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매도 재개는 단순한 제도 정상화가 아니라 시장의 본질을 가르는 시험대입니다. 단기적으로 일부 고평가 종목에는 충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실적이 검증된 우량주에는 새로운 수급이 유입되며 오히려 가격이 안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도가 돌아온 지금 중요한 건 겁을 먹느냐가 아니라 판을 읽느냐입니다. 저는 이번 공매도 재개가 한국 시장의 체력을 확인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 봅니다. 주가의 단기적인 하락이 무조건 부정적인 것이 아니며 오히려 그것이 건강한 조정과 진짜 수급이 모이는 기회를 만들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실적, valuation, 대차잔고, 외국인 수급의 흐름을 종합적으로 바라본다면 이번 공매도는 분명히 위험이 아니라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한타증권과 협업해 백곰이 해외 주식 콘텐츠를 새롭게 선보입니다. 간단히 계좌 개설 후 한화 오백만 원 이상 입금하면 저희가 관심 종목 업데이트까지 도와드릴 예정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미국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 개념부터 실전 매매 전략까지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매주 핫한 종목과 투자 아이디어 제공, 시청자분들과 실시간 라이브 큐 앤 에이 진행, 실전 매매 노하우 대 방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